안녕하세요. GRACE PIANO 원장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우리 자녀들의 일상에 음악을 지속적으로 노출시켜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음악부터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언급해드렸는데요. 그래도 우리 자녀가 클래식 음악을 어려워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다면 표제 음악을 활용해 보세요. 표제 음악이란 제목이 붙은 기악곡을 말합니다. 만일 어떤 미술 작품에 무제라는 제목이 붙어 있다면 자유로운 해석의 여지는 있을 수 있지만 관객이 받아들이기에는 난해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면 별이 빛나는 밤에 와 같은 제목이 있는 작품은 처음 접하는 사람들이 쉽고 잘 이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악에도 표제가 있는 곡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하의 G선상의 아리아, 베토벤의 합창교향곡, 비발디의 사계 모두 한 번씩 접해보신 제목들이지요. 이러한 표제들은 작곡가 자신이 붙인 것도 있지만 후대 사람들이 붙여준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표제가 음악에 대한 상상력을 제한하고 선입견을 심어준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잠시 제쳐두고 이 영상에서는 자녀가 조금 더 쉽게 음악에 다가가고 부모와 소통하기 위한 도구로서 표제 음악을 활용하는 방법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클래식을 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표제 음악은 재미있는 질문과 소통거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라는 곡은 동물들을 묘사한 곡으로 유명한데요. 동물의 사육제라는 큰 제목 안에 사자왕의 행진, 백조, 거북이, 수족관, 숲속의 뻐꾸기 등 다양한 소제목을 가진 여러 개의 곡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곡인 피날레에서는 동물들의 모티브들이 총망라되어 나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자녀와 함께 이 곡을 들으며 동물들을 묘사한 곡이래 하고 큰 제목만 던져주고 이후 한 곡 한 곡을 들으며 어떤 동물들을 묘사한 것 같아? 어떤 동물들이 떠올라? 라고 질문하며 자녀가 유추해 보도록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워한다면 음악적인 요소를 이용한 힌트를 주세요. 으르르릉 거리는 동물이 뭐지?
높은 소리가 나네. 높은 곳에서 왁자지껄 노래하는 동물은 뭐지? 반짝거리면서 떠다니는 동물은 뭘까? 콕콕콕콕콕콕 쪼는 건 뭐지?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비발디의 사계를 아시나요? 이 곡 역시 어떤 계절을 표현한 것 같아? 어떤 느낌이 들어? 하며 자연스럽게 대화로 유도해 보기에 좋은 곡입니다. 아래의 상세 설명 페이지에 몇 가지의 표제음악 추천 리스트를 올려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표제음악 중에서도 스토리가 있는 음악이 있는데요. 바로 발레 음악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에도 OST가 있듯이 스토리가 있는 발레 작품들도 음악으로 곡의 분위기와 스토리를 이끌어갑니다. 백조의 호수, 호두까기 인형, 잠자는 숲속의 미녀 등 몇몇 발레 작품들은 어릴 때부터 우리가 읽어왔던 동화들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이러한 발레 작품들을 시청하면서 스토리와 동작, 곡의 분위기와 음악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방법들이 자녀와 함께 음악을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뿐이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일 아이가 음악 듣기를 거부한다면 시간을 두고 기다려주세요. 부모가 먼저 음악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음악에 스며들 것입니다. 음악이 부모와 자녀가 소통하는 도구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음악에 노출된 아이들, 부모와 음악을 통해 즐거운 경험을 해본 아이들은 학교나 다른 곳에서 부모와 함께 들었던 음악을 들었을 때 더욱 관심과 애착을 가지고 음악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음악 한 곡과 함께 우리 자녀들에게 한 걸음 다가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